서로를 불러왔던 것처럼 내 혈관 속 DNA가 말해줘. 내가 찾아 헤매도
어떻게 눈 안 깜빡거릴 거야? 다 닮아갈 거야.
내게 주어진 운명의 증거, 너는 내 꿈의 출처. Take it, take it. 너에게 내민 내 손은 정해진 숙명.
네, 밀착해서 주시고요. 네, 뒤로 좀 물러나 주시겠어요? 뒤로 살짝만. 네, 고맙습니다. 자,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지난해 봄날 DNA 등으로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한 그룹이죠. 다양한 기록을 세우며 BTS 신드롬을 이끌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대각선으로 서주시고요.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각선으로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어떡해. 월드스타, 뭐가 추워 방탄을 보는데. 자, 일단 인사 부탁드릴게요.
인사. 둘, 셋,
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2017년 정말 방탄소년단에게는 뭔가 이렇게 뜻깊고 막 눈물이 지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은데요.
반갑습니다.
어떤 한 해였나요?
아, 정말 이제 제가 Love Yourself라는 앨범을 만들면서 이번 한 해가 정말 우리의 분기점이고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분기점에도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너무나 이제 영광스럽고 행복한 분기점이 된 것 같아서 너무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지금 말이죠. 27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지금 V라이브로 레드카펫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제 생각에는 방탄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 V라이브를 다시 보셔가지고 조회수가 어마어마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Hi.
그분들을 위해서 영어로도 우리 RM씨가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